네, 안녕하세요. 퓨처코인입니다. 현재 시각 사월 이십삼일 오후 열두 시 십이 분 지나고 있고요. 자, 비트코인이 최근 이틀 만에 구 점 칠삼 퍼센트 이상, 약 십 퍼센트 정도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예, 그렇다면 마침 오른 김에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긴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하고 급등 종목 바로 공개할게요. 사월 십사일 지난주 월요일부터 아크 삼십육 퍼센트, 유엑스링크 삼십일 퍼센트 수익, 그 다음날 화요일 무려 네 종목입니다. 십익 십칠 퍼센트, 알파쿼크 무려 사십삼 퍼센트, 팬들 십구 퍼센트, 빅타임 이십삼 퍼센트 수익. 자, 그 다음날 수요일 아크 두 번째 저점 매수로 십칠 퍼센트 수익. 마지막으로 지난주 금요일에 실제로 정보방과 영상에서 세 번째 매수 타점 잡아드린 요 아크, 당연히 기억하시죠? 잡자마자 십구 퍼센트 수익. 지난 일주일 동안 이백 퍼센트가 넘는 누적 수익률을 구독자분들 계좌로 시원하게 꽂아드렸습니다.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번 주는 종목 선택이 너무나도 중요한 시기입니다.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 종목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종목은 뭐냐? 바로 수이코인이고요. 지금 한시가 바쁘기 때문에 딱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하세요. 자, 이 수이코인 일봉 차트로 보고 있고요. 이 수이코인의 경우에는 작년 십일월 여기쯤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올해 초 일월 여기까지, 자, 두 달에 걸쳐서 무려 이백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었었죠. 이번에 다시 한번 그런 폭등 랠리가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급하게 가지고 왔고요. 일단 바로 설명 들어갈게요. 먼저 미리 그어드린 이 세 개의 가로줄이 보이실 건데요. 자, 이게 뭐냐? 여기서 보시면 지지, 그리고 저항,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지지, 그리고 저항. 이렇게 지지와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주요 매물대들이라는 거죠. 일단 지난 움직임부터 살펴보자면 올해 여기 일월 여기서부터 이번 달까지 네 달에 걸쳐 갖고 이어진 하락 추세선 위로 돌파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자, 어제 무려 보시는 것과 같이 이십 퍼센트가 넘게 이만큼이나 오르면서 최근에 이탈했던 요 아래쪽 매물대 위로 단숨에 회복하며 이 하락 추세를 단숨에 돌파하면서 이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실제로 최근에 이러한 추세 전환 패턴의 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수이도 이제 막 시작이라는 거, 또한 최근에 매번 같은 패턴의 종목들로 수익 짱짱하게 챙겨드리는 거 인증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현재 육십 일 이평선 위로 명확하게 안착해준 뒤에 매수세도 어제부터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추가 상승 신뢰도가 매우 높은 이 오 일 이평선과 이 육십 일 이평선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다다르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더 강력한 이 급등을 쏴주는 건 이 시간 문제라는 거죠. 따라서 이러한 핵심 단서들을 기준으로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뭐냐, 일단 이 바로 위에 있는 이 주요 저항대 이 사천팔백 원과 이 백이십 일 이평선이 겹치는, 자, 여기쯤까지 무조건 갈 거고요. 딱 여기까지죠.
딱 여기까지 갈 거고요. 참고로 수이코인은 시가총액이 십이조 원이 넘는 대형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날 때쯤 되면 세력들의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쌓여 들어오기 시작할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이 사천팔백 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최소 이 육천팔백 원, 자, 여기 부근까지 가볍게 이렇게 쏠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라는 겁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올해 안에 신고점까지 갱신해줄 전망이니까 지금 이런 기회 절대로 놓치면 안 되겠죠. 자, 아무튼 이 비트코인이 다시 일억 삼천만 원을 돌파하는 이 지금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수이코인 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더 많은 급등 종목들까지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실시간 타점만이라도 잘 따라와 보시죠. 그러시면 장단컨대 한 주만 따라와도 이런 폭발적인 수익률 함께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수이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